안녕하세요. 이 종교가 요즘 썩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종교 정화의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정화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수많은 사람들이 왜 교회를 떠납니까? 왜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더 이상 위로가 아닌 이 권력의 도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종교 정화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는 시대적 소명입니다. 요즘 거론되고 있는 김장환 목사, 이영훈 목사, 전광훈 목사, 김진홍 목사, 뭐 통일교, 신천지, 아, 이들이 과연 희생과 봉사의 길을 따르고 있을까요? 예수처럼 낮은 곳에 머물면서 소외된 자와 함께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기름지고 달콤한 곳에만 번득거립니다. 그늘진 곳, 아파하는 이들을 외면합니다. 종교가 정치와 결합하면 부패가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팔아서 기득권을 지키는 목사들, 이들을 우리는 마귀꾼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어요. 반면에 소외된 영혼을 구하려고 가난 속에서도 예수를 따르는 이들, 우리는 이들을 천사라고 부를 것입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억울하게 희생된 이 채해병 같은 사람들을 위한 기도, 또 정의를 위해서 일하다가 쫓겨난 백해룡 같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지, 먼 엉터리 같은 지휘관 음? 똥장군을 위한 기도를 자랑스럼 늘어놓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커녕 지옥은 맡아는 당상이에요. 예수의 십자가는 권력에 붙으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고통받는 자의 편에 서라는 뜻이 아닐까요? 종교가 무거운 짐진 자들과 함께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건데, 어찌 그대들은 권력의 불나방이 되어서 십자가를 욕되게 하는고? 성직자와 권력자는 물과 기름처럼 행동해야 하거늘 끈적거리는 폐유가 되어서 맑은 하나님 세상을 오염시키고 있어요. 지금은 정화의 시간입니다. 이제는 물어야 할 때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오늘 또 조봉암 마을에서 그 숭고한 뜻을 외쳐봅니다. 종교가 썩었습니다. 정화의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정의의 진실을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조봉암마을 대변인이었습니다.